슬램 덕후 크리스마스.
슬램 덕후 메리 크리스마스. 네, 크리스마스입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따뜻한 겨울 보내시라고 뭔가 좀 이벤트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죠?
예.
요걸 찾았어요.
아,
슬램덕후 유니폼입니다.
정말 어떤 분께 이 행운이 돌아갈지.
입고 잘 하시라고 저희 기억해달라고.
예.
사이즈도 저희랑 같은, 이게 아마 엑스라지일 거예요.
예, 엑스라지라서 웬만한 선수들은 다 입을 수 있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네. 딱 세 벌 있었거든요.
네네네.
형 하나, 저 하나, 그리고 받으시는 분 한 분.
우리 멤버가 되시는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나십니다.
필요하신 분들은요, 예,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고요.
네.
왜 필요한지 이유도 한번 좀 달아주시고, 어떻게 보고 있다 또 말씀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슬램 덕후 매직키드 김태술 선수와 함께합니다. 예, 아, 아, 좋습니다. 매직키드가 지금 좀 많이 성, magic adult 좀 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Nope. Grandpa 정도. <laughs>
아니, 왜 우리나라 선수들은 왜 이렇게 다른 얘기야? 미국처럼 이렇게 좀, 좀 라이벌 구도를 까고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사실 쉽지 않죠?
예, 예, 예.
그럴까요?
팬들은 그런 걸 바라잖아요.
아, 물론 그렇긴 하죠. 근데 저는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네. 아, 진짜요?
아, 네.
하나 만드시면 되지 않으세요? 여기서 하나 찍으세요, 누구. 제가 찍어드릴까요?
그러니까.
어, 인형
일령이 좀 까먹. <laughs>
어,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김태술 선수에게 배우고 싶다라는 게 김태술만의 실전 드리블 노하우를 좀 배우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네. 네네네.
다른 선수들은 좀 이렇게 스킬 이제 화려한 쪽에서 많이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그죠?
근데 저는 좀 타이밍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하고
네네. 아, 타이밍.
아, 타이밍.
싶어서, 네. 굳이 드리블을 많이 치지 않아도 타이밍만 뺏으면 수비를 제낄 수 있다. 그리고
아,
아.
파울도 얻어낼 수 있다. 제가 실제로 많이 써서 파울을 많이 얻어낸, 네, 그런 이제 기술이 좀 있어요.
어, 좋다.
아, 파울 얻어내는 거. 아, 그런 거 사실 좀 배워보고 싶었어요.
어, 그럼 좋다, 이거.
좋습니다. 어, 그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시죠.
예. 네, 가시죠.
이 픽앤롤 상에서 이제 제가 공격을 하고
네.
네.
스크린이 왔을 때 수비와 이제 수싸움을 하는 거죠.
자, screener. 네.
아.
프로 선수들은 사실 실질적으로 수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수비와 수싸움을 하는데 이제 스크린을 오면 왔을 때 그럼 대부분 아니,
네, 자, 스크린 갑니다.
아니, 나도 그렇지.
아,
수비를 하면 어떡해요?
자.
스크린은 어느 정도만 있습니다.
어느 정도요?
그러면 수비가 고민을 하겠죠.
자, 여기 같이 보죠.
처음에는 공간을 줘요.
아,
공간을 주다가 여기 딱 왔을 때 수비가 오겠죠?
네.
몸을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아, 몸을.
제일 중요한 건 스크린 할 때 얘를, 이 screener를 끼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쵸, 그쵸.
그러려면 이렇게 가면 결국엔 의미가 없는 거죠.
자,
네.
근데 만약에 팀 파울이다. 내가 뭐 공격을 꼭 넣어야 되거나 득점이 필요한 경우, 그러면 일부러 하다가 여기서 스크린을 걸고 대부분 이제 이 정도 오면은 아 빠져나갈 수 있겠다 싶으면은 딱 따라오죠.
네. 네네네. 네네네.
요, 딱 요 정도에서 이제 이 사람이 빠져나가려고 몸을 이렇게 붙일 때가 많아요.
네. 네.
네. 그때 파울을 받아요.
아, 타이밍, 타이밍.
그러니까 일부러 스크린을 보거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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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가
수비가 막 하는 건 뭐예요?
이때도 중요한 게 공격 의사가 크게 없다라는 걸 보여줘요.
아.
어. 그냥 나는 스크린 받고 그냥 저기 가고 싶은 동작만 취할 때 이때 파울을 딱. 근데 이게 수비 쪽으로 가면 안 돼요.
어.
네네네.
약간 사선 이렇게 이런 쪽으로.
수비와 수비가 사이로.
아, 이게
접점. 그렇죠. 저는 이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근데 저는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아, 대각으로.
근데 수비는 대각으로 이렇게 만나게 돼요.
아. 아, 예.
아, 앞으로 나오게 되죠.
아, 예,
여기서 탁 붙으면 이게 대부분 수비자는 움직이는 동작에서 그 부딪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파울이 나와요.
그렇죠. 아, 파울을 얻어낼 수 있는.
네, 근데 제가 만약에 수비자 쪽으로 공을 치고 가다가 수비자한테 파울을 걸고 이렇게 되면 오펜스 파울이 나와요.
오. 그렇죠.
어.
아.
그래서 나는 이쪽으로 가는 방향을 처음에는 이제 함정을 좀 풀어줘요.
함정, 함정. 아, 함정이 중요하다.
나 이제 돌아갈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갈 거야.
아, 제가 움직이면서 하니까. 아, 오, 좋네요.
네.
이건 드리블을 뭐, 잘 못 치더라도.
잘 치지 않아? 어.
드리블을 잘 치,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드리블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파울을 얻어내는 다른 쪽에서 좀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오, 좋습니다. 예.
어.
어, 어, 근데 이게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파울을
네.
얻어내려고.
얻어내려고 하면 안 돼요. 나는 그냥 가겠다라고 의지를 보여줘야지 내가 몸을 붙여버리면 공격자 파울이 나요.
아, 그렇군요.
네.
아.
쳤어요, 나를 지금. 그러니까 아예 깔라고 왔어.
근데 지금 방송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파울이 안 나오죠.
네.
아, 오케이.
그냥 돌파를 하는 거죠.
근데 공이 걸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
아, 그러면
아.
되는 거죠?
이제 연결 동작 다음 것까지 있거든요.
네. 자, 제가.
자, 만약에 수비자가 저기 있고 이제 제 수비자가 이제 압박을 했어요.
네네네.
압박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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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끌고 간 다음에 여기서 대부분 이렇게 안 나오고 뒤로 따라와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는 네.
네. 그러면 수비자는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점프를 뛰려면 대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동작을 해야 되는데 이 동작 자체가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네네. 아.
이렇게 해서 하다가 즉, 첫, 그럼 대부분 뒤에 따라가다가 파울을 하게 돼요.
아, 이 정도면 그냥 벨루루리 아니에요?
슛을 항상 애매한 자리에서 쏘는 것도 중요해요.
아, 예.
아.
이렇게 가서 만약에 스크린을 쳤으면 그러면 거의 대부분 이제 수비자가 위에 있거든요.
네.
그럼 수비자 앞에까지 안 가고
네. 아하!
오! 대부분 드리블을 해서 슛을 이런 데서 많이 쏘거든요.
네.
그럼 수비자가 또 따라와서 더블 줄 수 있는 데까지 갈 수 있어요.
아.
따라오면
뛰어!
수비가, 수비가 오니까 당황했는데.
아!
그렇죠.
아! 아!
왜, 왜?
아니, 입이, 입이 너무 튀어나와.
마지막으로 이런 우리 또 파울을 조금 유도를 한다 그랬잖아요.
네.
파울 유도할 때 조금 더 팁이 있다면 동네 농구에서 이런 백 퍼센트 불린다라는 만한.
아, 그러니까요. 아까 전에 스크린 걸어서 애매한 위치에서 슛 쏘는 것도 하나의 또 팁이었고.
네, 그것도 팁이잖아요. 네.
오늘도 사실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떤 거를 좀 알려드려야 실전에서 쓸 수 있을까.
네.
근데 그 파울 얻어내는 것보다 좀 더
네네.
네.
드라이빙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네, 대부분 이제 뭐 자세를 낮춰라, 뭐 하체 힘을 길러라
와, 이거 또 나오네요, 또. 네.
네네.
그러는데 사실 중요한 게 발목이에요, 발목.
발목.
어, 또, 또, 또 새로운 팁.
네. 발목과 이 무릎 이 힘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서 힘을 많이 못 주죠.
네.
근데 이 드라이빙 칠 때 첫 발이 되게 중요해요. 이 정도 첫 발이 가버리면 그래서 아무래도 수비하기가 편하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첫 발을 길게 가야 되는데 이 다음에 어떻게 이거 힘을 어떻게 쓸 것이냐, 얘를 몸을 어떻게 튕겨나가게 할 것이냐.
네. 아. 어, 예.
그러면 이 발목을 정말 힘껏 촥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오! 아!
뒤에 발을 밀어주는 이거를 좀 많이 생각을 하시면 드라이빙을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첫 발 다음에 두 번째 발은 길게 가면 힘들어요. 길게 만약에 뺐다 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 밸런스에서 맞는 느낌을 해야 되는 거예요.
됐다. 네. 아, 자기 폭에 맞게.
쳤는데 안 나오고.
아. 아. 아.
아, 나는 이제 사실 물어보려고 그랬던 게 의학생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는 노하우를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진짜 실전에 쓸 수 있는 뒷발, 뒷발.
네. 네. 아, 좋습니다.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의학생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중학교 때 했던 거 이거 있거든요.
뭐요?
레이업 할 때 파울처럼 하는 거.
어, 어, 송준근의 의학생 강좌.
이거 의학생 환자 한번 이거 알려드릴게요.
네.
이거 실전에서 한번 써보시면 예, 선수가 하실 때 해보면 참 좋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네.
참 좋습니다. 자기를 치면서 의학을 같이 약간 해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되게 재밌는데.
아, 예, 나쁘지 않아요. 근데 붙었을 때 애매한 것도 있습니다.
아,
심판이 보기도 참 애매할 때 들어와서 아! 아! 이렇게 들어가면
아, 제가 볼 때 이거 걸리는 순간 제가 볼 때 Kbl 파란이 납니다.
예. 아.
이거 보시는 또 현역에 있는 선수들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그래요. 어우, 좋습니다.
자, 좀 많은 선수들 올 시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제 기술이지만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슬램 덕후!
덕후! 아! 슬램 덕후!
덩크는 슬램덩크, 우리는 슬램덕후. 덩크는 슬램덩크, 우리는 슬램덕후. 엔비에이, Kbl 삼 대삼 농구까지 함께 무엇이든 파헤치는 슬램덕후. 프로농구 동네.